니달리 오나? 니달리 mid? 형 탈진이야 얘네 점하고.
퍼스트 블러드. 아군이 당했습니다.
Nice. 형 이거 먹을게. 아, 수환이 너무 잘한다. Nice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저기 레넥톤 완전 개피인데? 아, 우리 가주지 말자. 걔 집 가자. 니달리 위에. 천천히야, 천천히.
아군이 당했습니다.
3초, 2초, 1초. 집 가는 게 낫지 않을까? 형 철거가 아니야. BF? 오케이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형이 대포 먹을게. 라인 밀어줘. 핑크 2개 뺐다. 게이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하냐? 정글 너무 못한다. 점화 빠진 거 맞는 거 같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렇게 해야지 게임을. <clears throat> 용 좀 먹어두자 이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미니언 나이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키 하나 주자 이거. 그렇지.
니달리 창 같은 거 조심해. 너 그 중력검일 때는 최대한 호응해줄게. 알아서 봐봐. 각 봐봐. 알아서. 약간 아래 무빙하면 좋을 것 같은데? 블리츠 볼게. 까비. 이러면 너무 위험한데? 형 초식에 있거든? 랜턴? 레넥톤 플래시 쓴 것 같아. 형 대포 좀. 고마워. 창 잘 맞추네. 랜턴 3초. 랜턴 없다? 형 가고일 나온다. 붙어줘야겠는데 이거? 붙어볼래 이거? 좀 빡세거든 이거? 여기 2명. 랜턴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
빼자. 랜턴 봐줄게. 용 40초.
포탑 방패가 사라져.
형 믿어, 형 믿어, 형 믿어. 형 탈진 빠졌다. 카밀 저기 있고. 한 라인 더 밀고 용 들어가자.
따가워라. 용 바로 들어가면 돼. 밀 거야? 애매하긴. 이러면 용 조금 살짝 애매하긴 해. 카밀 정비하고. 뭐해?
날뛰고
랜턴만 돼. 딱 한 번. mana가 없어. 용 줘야겠는데 이러면? 미드 밀어볼래? 랜턴 봐줄게. 레넥톤 아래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너 죽이려고 아주 발악을 할 거거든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조심해. 너랑 나 잡으려고 아주 모든 걸 쏟아부을 수도 있어. 형 초식이랑 가구를 다 있다? 저 와드. 친구 아니야 얘네? 얘 쳤다. 전령 쳤다. 여기 각 나오지 않아? 미드 하자 이거. 키아나 보. 천천히 하자. 나 이거 상태 되게 좋아. 그냥 미드 대치만. 이거 카밀 안 보인다. 카밀. 카밀 뒤로 올 수도 있겠다. 1차 막자. 니달리 카밀 쪽에 붙었고. 나 이거 플래시로 걸각 볼게. 야, 뒤잡자, 뒤잡자, 뒤잡자. 좋아. 블리츠 노플 일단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 니달리랑 레넥톤 볼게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왼쪽에 레넥톤 올 거거든? 제압킬 나이스. 여기 레넥. 형 쪽 봐줄래? 여기 레넥 있거든? 나이스.
탈진이야, 탈진. 딜해. 나이스. 2차 밀자. 이것만 밀고 빼야 될 듯. 카밀플 몰라. 있다고 생각하지. 그냥 라인와드만 도와줘. 용시야 잡자. 레넥톤 숨어있을 수도 있다. 대기빵. 없네. 뭐야 쟤네? 레넥톤 집 간다. 뭐야 어떻게 잡았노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막아야 돼, 막아야 돼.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형 집 가야 될 것 같기도 하고. 형 귀환 누르면서 상황 볼게. 형 집 막아야 돼. 형 집 막아야 돼. 얘 텔 탔다 레넥톤. 너도 와야 될 수도 있어 이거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역시 잘 밀었다. 오, 야 좋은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바론각 봐도 되긴 해. 바론각.
파괴했습니다.
바론으로 돌릴래? 바론이 확실해. 위험하면 바론으로 돌려. 뭐야 혼자 게임해. 바론으로 와봐. 니달리 용 뛴다. 용 막을래? 어떻게 해? 용 줄까? 일단 가보긴 하는데 주자. 주는 식으로 하고. 초식이 좀 알차게 쓰고 싶은데? 막아야겠는데? 아닌가? 보자. 라인 클리어 되니? 집 막아줘, 집 막아줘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되겠다, 되겠다. 라인이 하나도 없었네. 패기 부리는 거네. 키 하나 조금 기다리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다이브 하는데? 가는 중, 가는 중. 나이스. 반응 지렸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끌려가는 거 잘 반응했네. 수환이 지리네, 피지컬. 그래, 최대한 맞아줄게. 까비. 끝낼만한데? 형이 맞아줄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! 아, 수환아! 미쳤다. 너 그냥 챌린저 2000점이야. 야, 님들아, 수환이 이번 판 피지컬 그냥 챌린저 2000점이야. 야, 이거는 리플 볼게요. 이거 아까 넥서스에서 우리가 우물이란다. 쌍둥이에서 막을 때 아펠이 혼자 적 넥서스 쪽에서 싸웠거든? 그거는 봐줘야 돼. 솔직히 수환이를 위해서라도 이거는 봐줘야 돼. 여기서 바로 먹기 전에 여기서 드레이븐을 어떻게 땄니? 드레이븐을? 여기서 그냥 드레이븐 혼자 솔킬 내거든? 내가 오케이 노 이랬잖아. 그래서 땅땅 <laughs> 그냥 쓸리는데? 그냥 뭐 쓰레바지로 그냥 쓸었는데? 드레이븐? 청소기야? 아, 진짜 딜 계산 잘한다, 수환이. 그지 않아요?
빨간 팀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야, 이거 드레이븐 입장에서도 조금 이해가 된다. 풀스펠인데 조금 이해가 된다. 수환이 물건이라니까. 이거 지금 다른 프로팀에서 눈독 좀 들여야 돼. 우리 여기서 막 똥꼬쇼 하고 있었잖아.
파랑 팀의 포탑이
내가 여기서 레넥톤 끌고 막 별짓 다 했거든? 똥꼬쇼 할 동안 여기서도 아펠 혼자 똥꼬쇼 했거든?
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드레이븐이 살아났어. 살아났는데 블리츠 개피 만들고 집 보낸 다음에 타워 어그로 끌고 와다다다다다다다.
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<laughs> 여기서 이제 약한 척 하다가 와 이러고 우리가 바론을 온 거야. 우린 여기서 그냥 똥꼬쇼 하고.
빨간 팀 내셔 남작을 처치했습니다.
야, 지렸다. 나이스. 드레이븐이 그냥 되졌다고? 아니야, 근데 저거는 예측 못하지. 자, 힘들지. 너무 잘했다, 수환이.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해주세요. 서폿은 희튜브.